시민들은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 일월 사일 날 이천 명이 넘는 시민들이 제십팔 대 대선 무효 소송을 제기를 해놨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공직선거법 이백이십오 조에 의해서 이 재판 결과는 백팔십 일 이내에 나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천이십 일 정도 돼갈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어떠한 심리도 시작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박근혜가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합법적인 대통령이라면 이 재판을 빨리 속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재판이 속행되지 않으니까 시민들이 여기에 모여서 매주마다 이렇게 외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정선거! 박근혜는! 부정선거! 박근혜는! 지난 십팔 대 대선은 명백한 부정선거였습니다. 지금 길을 가시는 시민들도 분명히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시간이 이렇게나 지났는데 어떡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테고, 무슨 부정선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이런 민주주의 국가에서 선거가 부정하게 처리, 저질러졌다라는 것은 좌우, 진보, 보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내 선거권을 되찾기 위해서 부정선거 박근혜와 싸워야 합니다. 이것은 진보의 몫도 아니고 보수의 몫도 아니고 좌편향된 사람들의 몫도 아니고 우편향된 사람들의 몫, 몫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들, 유권자들의 몫입니다. 부정선거 박근혜가 청와대에서 매일매일 하루하루 잘 먹고 잘 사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정선거 박근혜의 세상을 받아들이고 사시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시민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이월 십구일 이후에 그 단 일 분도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인정하는 순간 대한민국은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 거리에서 중고등학생들이 국정교과서 반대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피켓을 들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피켓에 뭐라고 썼냐라고 하면 박근혜라고 썼습니다. 그런데 정의당, 정의당 심상정 대표는 박근혜 대통령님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이 무슨 야권이고 당신들이 무슨 진보입니까? 시민들이 부정선거라고 박근혜는 대통령이 아니라고 이 년 넘게 거리에서 싸우고 있는데 진보정당이라는 정의당 대표는 기껏 한다는 짓이 길거리에서 대통령님 소리 나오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정치인 그 누구도, 아, 이번 주에 한 분 생기셨죠? 강동원 의원 빼고
이원욱 의원도 계십니다.
부정선거 박근혜와 싸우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로지 강동원 의원만이 지난 십팔 대 대선은 관, 관과 군이 개입된 부정선거였고 심각한 개표 조작의 의혹이 있다라고 국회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늦은 감이 있지만 저희 횃불 시민들은 열렬히 지지하겠습니다.